오, 3개나 나왔다니. 원래 이런 거 할 때는 잘 안 나오는데 막. 필요할 땐 잘 안 나오고 안 필요할 땐 겁나 나오는데. 오, 뭐야, 멘틀이네? 아니요, 아니요. 상점 가격 올리면 안 되죠. 그런 게 어딨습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안 켜져? 뭐야, 뭐야, 기소 본능 보소, 이거. 뭐야, 이게? 아, 근데 내가 요즘 방송 할 게 없나 좀 찾아보고 있거든, 게임을. 근데 뭐 새로운 생존 게임 하나 나오고, 그다음에 뭐 좀비 게임 하나 더 나오는데 그게 언제 나올지 모르겠네. 다잉라이트라고 나오는데. 프레디가 뭐야? 프레디 재밌어? 프레디의 피자 가게? 그게 무슨 게임인데? 무서운 거야? 안 해? 안 해! 어, 뭐야? 쫄보라뇨. 저는 여러분, 이거 왜 이런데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무서워하실까봐 배려해주는 마음차 안 하겠다는 거지, 저는 무섭지 않아요. 예, 저는 무서움을 별로. 주작이라니. 나왔잖아. 그리고 공포게임 같은 경우는 캠을 켜줘야 맛인데, 만약에 캠 켰다가 여러분들에게 그러니까 보기 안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까봐 제가 공포게임은 안 하는 거죠. 뭐야 이건? 거미줄! 어이, 거미줄이 나왔네요?
하나, 둘, 몇 개야? 안 돼! 어? 사치 한번 부려봐, 사치? 다이아도 많이 구했겠다. 사치 한번 빡! 내 2부 했다고? 2부 안 했는데요? 저 쯔꾸르 게임 안 해봤어요. 쯔꾸르. 다이아가 근데 안 나오면 어쩌냐? 심각해지는데, 분위기가? 네, 좀 지형이 좀 나올 것 같은 지형이야. 공포게임 하나 했지. 그거 어몽도 슬립. 그거 애기가 또 나왔네? 거미줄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무슨 소리야 이게. 잠깐만요. 저 재채기 나올 것 같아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우, 안 나올 뻔했어. 아우, 개운하지 않을 뻔했어. 와우, 시원했다. 아우, 좋았어. 아우, 좋아. 아유, 뭐 버섯도 있고 뭐. 맞네, 맞네. 와, 뭐 아빠야. 여러분, 저 이제 뭐, 저 뭐 술집 같은 데 가면 민증검사합니다. 예. 아직까지 민증검사를 해요. 안 했으면 하는데, 합니다. 예. 민증검사를 하네요. 오, 이게 뭐야? 알이네. 알블럭 3개, 당근 하나. 이야. 그거 다 썼다. 횃불 다 썼다. 광물을 30분 캘까요? 40분 캘까요?
40분? 35분? 이 새끼들 하향 이 평준화선을 딱 이렇게 정하네. 30분 할까 40분 할까 하니까 35분 하자네. 이 자식들 머리 쓰는 거 보소 이거. 그래 35분 하자. 석탄 좀 캐놔야 돼. 오, 나이스. 석탄 좀 캐놔야겠어. 옴므님 욕하지 마요. 근데 개인 방송인데 욕은 좀 할 수 있지 않나요? 아닌가요? 욕은 그냥 저의 욕은 MSG라고 보죠. 예. 감칠맛. 감칠맛이죠. 예. 뭐 이런 거. 감탄사라고나 할까, 그. 근데 욕은 제가 <clears throat> 방송에서만 그냥 재밌게 하려고 하지, 실제로는 욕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요. 예. 저는 욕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과네. 사과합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거짓말이었어요. 그리고 내가 언제지? 금요일인, 잠깐만, 금요일인가? 토요일인가? 금요일인가 토요일인가 내가 인천 터미널에 있었단 말이야? 인천 터미널에 그러니까 지혜 만나고 이제 내가 용인으로 가야 돼. 아버지 생신이셔가지고 용인으로 가야 돼가지고 인천 터미널에 이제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방송국에 글이 올라왔더라? 옴므 발견, 옴므 발견. 인천 터미널 9번 승강장에 줄 서 있는 옴므 발견. 차마 인사는 못했다. 내가 항상 말하지만 아는 척하라고, 아는 척하라고, 내가 아는 척하라고 몇 번 말했어, 몇 번. 이거 뭐야 이거 닭고기네? 응? 아는 척하라고 내가 몇 번을 말했니?
아는 척 하라고 내가 몇 번을 말했는데 아는 척 안 하고 멀리서나마. 아니, 아는 척 하라니까. 내가 뭐 잡아먹니? 물론 내가 그때 좀 폐인 같긴 했어. 컴퓨터 잘 되시죠? 그 수리기사분이에요? 아, 그 수리기사님 또 썰이 있는데. 아, 네, 맞네. 아, 안녕하세요. 저분이 저 컴퓨터 고쳐주신 분이거든요. 저 지점장님이신데, 제가 방송하신 걸, 그, 들켰어요. 예. 들켰다고 해야 되나? 복구해 주시는데, 녹화본이 있잖아. 그걸로 아시는 것 같더라고. 아는 척 하라 해서. 아, 네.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잘 고쳐주셔서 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친절하시고 잘 고쳐주시더라고요. 명함도 받았습니다. 버려. 나무가 없네? 벽에 있는 신인상 받은 거 보고 말한 거. 아, 맞다. 제 컴퓨터 옆에 그때 신인상 편말 있잖아. 그거 보시고, 그거 아셨네. 그래서 추천, 찍어주신다고 하고 가셨어요. 근데 아프리카를 보시네요. 빵이다! 좋아. 꽃도 있고. 근데 옴므님 다음에 아는 척하면 뭐 해주실 건데요? 뭘 바라고 그런다면 커피 한 잔은 사줄 수 있어, 내가. 근데 스타벅스 이런 데는 너무 비싸니까 레스비로다가. 개짜다니. 내 벌이를 보고 말해라. 내 벌이를 보고. 어? 요즘 커피값이 너무 비싸. 아니야. 이거 커피를 뭐하러 5,000원까지 내고 먹니.
스타박스가 왜? 스타박스 아니야? 발음이 저렴하다고 스타박스? 스타박스라 그러지 않니? 스타벅스라 그런다고? 벅스나 박스나 커피 파는데 똑같아. 저 뭐야? 오, 블레이즈 막대! 오, 근데 먹을 수가 없어. 이 단점이 있네. 이게 창을 많이 차지하네. 마크 방송은 유튜브 활성화를 위해서라도 조금씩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비디오 게임은 기본적으로 하고, 마크는 조금씩 조금씩 이제 좀 늘려가는 방향으로. 상자 또 없나? 오, 사과. 이거 다 캐주고요. 사일런트 힐 해봤냐고? 아, 저 공포 게임은 좀 안 해요. 예, 웬만하면 공포 게임은 별로. 옴므님 파크라이 해보셨어요? 지금 나한테 파크라이 해봤냐 그런 거야? 나한테? 나한테? 지금 나한테? 나한테 파크라이를 해봤냐고? 나한테? 파크라이 하면 난데 나한테? 아, 서운하다. 저런 애는 유튜브를 안 본 거잖아. 너무 서운하네. 서운하다, 서운해. 파크라이를, 야, 씨. 나보고 해봤냐는다. 이제 안 먹어진다. 버릴게. 야, 이제 다이아가 안 나온다. 큰일 났네. 이거 3개 써버렸는데. 어머님 왜 이것저것 파세요? 한 개만 파면 더 잘하실 것 같은데. 저는 뭐 하나만 파서 그 하나의 시청자가 많은 것보다 여러 개 파서 그냥 어떤 게임을 하든 많이 오는 게 좋아요. 그런 방송을 만들고 싶은 거지. 하나에 집중적으로 해서 그걸로 하고 싶진 않아요.
어떤 방송이든 찾아오는 사람이 많으면 그게 좋은 거니까. 그게 좋은 거잖아. 만약에 내가 마크 방송을 하는데 마크 방송만 집중적으로 팠어. 마크 방송 안 해. 그냥 비디오 게임 했어. 근데 마크 할 때는 한 1000명 봐. 근데 그냥 비디오 게임 할 때는 100명도 안 봐. 이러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응? 그냥 그 사람들은 마크가 좋아서 오는 거잖아. 35분 된 거 같은데? 나가자. 훨씬 됐는데? 훨씬 됐어요. 아, 양배추를 패니? 흙 버려. 키친 모드라 그런지 동물에 먹는 게 있네. 아니, 이거 모드를 따로 넣은 거예요. 게으른 광부 모드라고 유튜브에 가시면 네, 제 게으른 광부 모드 리뷰가 있습니다. 네, 그거 보시면 돼요. 아, 맞다. 냄주가 있지? 멍청하긴. 아, 머리가 나쁘면 고생이라고. 어? 이용시 전화. 콜렉트콜을 이용해야 되나, 이거? 여보세요?
아이고, 안녕하신가.
네, 네. 안녕하세요.
뭐하러 왔어?
네?
뭐하러 왔어요?
초면에 반말이시네.
뭐하러 왔어요?
욕쟁이 할머니세요?
뭐하러 왔냐고요?
사러 왔죠.
뭘 사러 왔는디?
일단 제 거 좀 팔려고요.
뭘 팔어?
돌이랑 예?
안 사! 안 사!
아니, 사야지 이게 진행이 되는데. 이거 사주시면 안 돼요?
담보 줘.
네?
담보.
담보 이거 드릴게요. 다이아 곡괭이.
이거 이제 1231번밖에 못 캐는데?
그게 어딥니까? 나중에 돌려주십시오. 담보니까.
알았어.
네, 일단은 팔면 되는 거죠? 열어주세요.
눈은 장식이야?
아, 예, 죄송합니다. 아, 야, 야, 야! 신경 많이 신경 많이 쓰셨네. 야,
파는 건 여기서 팔고, 사는 건 여기서 사.
쓸데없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어떻게 파는지 알아?
모르겠는데요?
표지판 대고, 파는 거는 우클릭으로 팔고, 사는 거는 좌클릭으로 사.
아, 한번 팔아볼까요? 안 팔리는데요?
좌클릭이었나?
좌클릭이네요.
그럼 사는 게 우클릭이네.
네, 좀 팔고 있을게요.
아유, 돈이 들어오는 건가, 이게? 믿기지가 않아가지고, 이거.
뭐?
아니. 이거 구워야 되나요, 철금은?
안 구워왔어?
큰일 났다. 저 돌 다 팔았는데요?
담보.
다이아요.
하나?
네.
따라와. 석탄은 있어?
네네. 아, 에메랄드 팔을까?
여기 나와서 여기다가 구워.
네. 굽는데 좀 걸리겠네. 어, 석탄 너무 많이 가져왔어. 저 화로 더 주시면은,
아, 그냥 안 구운 거 내놔봐. 내가 바꿔줄게.
아, 네네, 감사합니다. 인심이 좋으시네. 역시 시골이 최고예요. 여기요, 여기요.
뭐, 할미가 짱이지?
네네. 물론이죠.
보자, 이게 다야?
네.
기다려봐.
됐나요?
자.
오, 좋았어. 감사합니다.
대신 다이아 이거 내가 가져갈 거야.
네. 이거 근데 하나씩 팔리네요?
불만이야?
아니요. 정말 쓸데없다. 불만이라니요.
그렇지. 왜냐면, 이거 만지던 어떤 알바생이 있었어.
네.
근데 걔가 오늘 어머니 생신이라고 나가버려서 내가 급하게 한다고.
아, 괜찮아요.
난 이거 못 만지거든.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좀 힘들면 되죠.
젊은 것이 고생 좀 해.
네네. 와, 200번 클릭했다. 와, 재밌다.
그것만 팔면 되잖아.
아니야, 금도 팔아야 돼요.
금은 몇 개 없더만.
이거 속도도 제어할 수 있어요, 이거?
나도 몰라.
와, 재밌다. 어?
너 뭔 짓거리 한겨요. 기다려봐.
금이 얼마였더라?
금 800원이요.
80원이었네. 아, 잠깐만. 이거 할미를 또 고생시켜야 되는겨? 하나
금방 되는 거죠? 돈 얼마나 볼까?
먹었어.
13,682원 있네. 금방 되는 거죠? You can buy here. 이거 사는 건데요?
왼쪽 클릭하라고, 왼쪽 클릭.
아,
그러니까 네가 부숴먹은 거 아니여.
죄송합니다. 다 팔았네. 제가 총 지금 돈이 14,962원 있네요. 이거 뭐지? 이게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여.
네. 일단은 전 요리사기 때문에 후라이팬 하나 사고 칼 하나 사고, 그다음에 이게 빻는 거예요. 빻는 거. 분쇄기라 해야 되나? 네, 분쇄기 하나 사고. 그다음에 전 샌드위치를 만들 거기 때문에
빵은 안 팔어.
네, 빵 안 팔아요?
재배해.
미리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걸로 만들라고. 뭐 이거 지금 학생 요리 배우러 온 사람 맞죠?
예, 죄송합니다. 일단은 빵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밀을 한 50개 정도 삽니다. 50개. 50개 사고, 전 좀 치즈를 좋아하기 때문에 치즈를 만들기 위해서 우유. 오, 우유 왜 이렇게 비싸? 저 돈. 헉? 벌써 4,900원이네? 엿됐다. 소고기. 돼지고기 있으니까 소고기. 아, 51개? 오케이. 땅 토마토. 야, 토마토 왜 이렇게 비싸요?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유기농이야. 내가 직접 재배했어.
아유. 상점 여기밖에 없죠?
딴 데 갈라고?
아니, 아니요, 아니요. 왜, 아니, 아니요.
아니, 찾아봐, 찾아봐. 아, 있을 수도 있어. 찾아봐, 찾아봐.
아니, 갈게요.